아, 이렇게 또 아침 밝았습니다. 일단은 와, 진짜 푹 잤어요. 지금 열한 시니까 어제 열 시에 잤거든요. 거의 아홉 시에 일어났는데 열한 시간 잔 것 같아요. 열한 시간 잤고 오늘은 일정이 좀 넉넉해요. 넉넉해가지고 일단은 밥 먹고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laughs> 피자 시켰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Big이라고 해서 시켰는데 숨뻥이야. 그리고 시킨 거. 와, 잘 나오네. 볶음 쌀국수. 아, 비주얼 미쳤다. 그죠? 그냥 볶음라면 맛 나지 않을까? 음. 굴소스에다가 라면 볶음 맛. 음. Welcome to Meo Bak. Welcome to Meo Bak. Yeah, yeah. 제가 듣기로는 메오박 쪽이 제일 길이 멋있다고 들었어요. 지금 가려고 하는 보트 투어도 메오박 쪽에 있고, 아, 느낌이 좋은데? 뭔가 달라. 어, 이렇게 지금 보트 타러 가는 길에 어, 메오박 약간 초입 부분이거든요. 어찌됐든 좋네요, 경치. 아까 거긴데 여기 샛길로 오니까 viewpoint 사진 찍을 수 있어가지고 왔어요. 이야, 위험하다. 근데 사진이 뭐길래 나도 찍어야지. Wow, I feel good. I feel good. Do you know this song? <laughs> Yeah. I feel good. I don't know. So nice, so nice. <laughs> 아, 와, 보이세요?
저기 있는 강을 지금 보트 투어 하러 가는, 지금 가려고 하는 건데, 와, 물 색깔이 왜 이렇게 청록색이지? 물 색깔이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저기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다시 오는 거, 요런 투어인 것 같은데 알아보니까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백이십만 동이라고 하던데. 아저씨, 아저씨 뭐 하세요? What are you doing?
Taking a video for, for my YouTube channel.
<laughs> Yeah, I know. <laughs> A YouTube channel?
Mm, yeah, yeah.
<laughs> Yeah. Okay. How many have uh, subscribers?
Two.
Two?
Yeah. Me, my mom.
<laughs> My mother, <laughs> your mother, yeah.
<laughs> Yeah.
Oh, you're where? Where is your sister?
Uh, she's not a fan.
<laughs>
She blocked me.
I, she blocked you, yeah.
Yeah, she said video's no good.
<laughs> 어쨌든 보트 타러 가보겠습니다. 와, 사람 많다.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사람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와, 씨. 쉽지 않은데? 그 와중에 경치는 좋네. 와, 오프로드네 완전. 타이어 빵꾸 나는 거 아닌가 몰라. 와, 사람 많다. 백이십만 동이네. 여기서 티켓 끊으면 되나봐요. 음. 여기서 이렇게 버스 타고 가는 건가 봐. 근데 우린 뒤로 앉았어요. 진짜 혼돈이구만, 혼돈이야. 어, 예. <laughs> 와, 생각보다 빠르네. 전기 버스인데 엄청 빨라요. 아, 그래서 오늘은 보트를 타고 나서 별다른 계획은 없어요. 오늘 별다른 계획은 없고 두지아에 가서 오늘은 이제 그냥 잘 것 같습니다. 자고 두지아에 저기 폭포가 있대요. 폭포 있다고 그래서 하룻밤 자고 내일 이제 일어나서 두지아 폭포에서 수영 좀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이제 다시 하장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계획은 그렇고요. 아, 보트가 비싼 만큼 좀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자, 타러 가봅시다. Yeah, let's go. Let's go, let's go.
Sir.
<laughs>
Go.
어, no, 출발합니다, 출발. 와, 좋다. I will just say hi.
이게 아버지트가 고마운 게 진짜 제가 영어를 못해도 진짜 개떡같이 말해도 약간 찰떡같이 알아줘서 고마워요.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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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어쨌든 아니 개떡도 그냥 개떡이 아니야. 개떡처럼 얘기하면 진짜 찰떡처럼 알아들어. 예? <laughs> So cute. Yeah. <laughs> 내 차례인가? 오케이. Say hi. Hi. <laughs> Just one person.
One person.
Yeah. Where? 으아. 와, 여기 뭔 공사를 이렇게 하냐. 와, 이거 아, 배 아파. 어, 좀 어려운데. 와, 와, 길이 너무 빡세요. 와, 한 한순간 또 순조롭지 않구나. 아. 와, 이거는 인정. 와, 이 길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그냥 오토바이 게임 하는 느낌? 오락실에서 오토바이 게임 하는 느낌이에요. 이런 코스를 달려본 적 있는 것 같아. 와, 첩첩산중이구만. 아, 투지아에 이제 묵으러 가는 길인데 해지는 모습이 되게 이쁘네요. 아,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만 가자. 십 킬로미터. 아, 다 왔습니다. 아? Here? 아, 오늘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겠다.
Where? Here? 아, 오케이. Yeah. 아, 저희 도착했고요. 이 방 어디서 묵을지 계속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방은 많은 것 같은데 좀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데 찾으려고. Full? Yeah, 오케이.
Can you give me your passport?
일단 도착을 했고 밥을 빨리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배고파 죽겠다. 아, 여덟 시 사십 분이에요. 여덟 시 사십 분. 아, 일단 밥 먹고 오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밥이요. It's okay? <laughs> Yeah, so so. 아니, 숙소 주변에 식당도 없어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와서 십 분 타고 와가지고 이걸 먹네. 아, 지쳤어요. 지쳤어. 아, 네. 일단 저는 씻고 왔습니다. 씻고 왔는데 다 자고 있어요. 다 자고 있고 엄청 오픈된 공간에서 이제 자려고 하는데, 아, 몇 개 말씀드리자면 <clears throat> 이제 오늘이 아버지랑 여행하는 마지막 날이고, 아, 아니다, 마지막 날은 아니고 마지막 밤이고, 내일이면 이제 여행을 마무리하고 서로 이제 각자 갈 길을 갈 거예요. 저는 이제 하노이로 갈 거고 저 친구는 이제 하롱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초저녁까지는 같이 있, 있게 될 건데, 사실 아까 충돌 아닌 충돌이 있었어요. 충돌 아닌 충돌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제가 운전을 하고 아버지가 뒤에서 이제 길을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데, 아, 자꾸 갈림길에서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일단 좀 쌓인 게 있었고, 보통은 운전을 하면 지금 이제 한 이 일 정도 운전을 저 혼자 했는데 한 삼, 삼백? 삼백 킬로미터 넘게 좀 지금 했거든요. 했는데 어, 뭐 수고했다 한마디도 없고, 이게 문화 차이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이거까지는 다 이해했어요. 이해하고 넘어갔는데, 뭐 이제 밤늦게 운전하고 밤늦게 이제 여덟 시 반인가 그때 도착해가지고 피곤한 상태에서 이제 밥을 아까 먹는데 자기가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신 내줄 수 있냐. 어 근데 보니까 저도 이제 지갑을 놓고 온 상황에서 제 거 낼 거밖에 없는 거예요. 아, 나 지갑 저기 다시 있다. 그러니까 어떡하니? 뭘 어떡해. 운전은 나만 할 수 있고 십 분 걸려가지고 밥, 밥 먹으러 왔는데 어, 당연히 내가 가야지. 그래서 어, 뭐, 아니 당연히 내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하고 다시 숙, 숙소로 와서 지갑을 가지고 갖다 줬어요. 갖다 줬는데 아, 이런 방구 고맙단 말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야, 그래도 이럴 때는 고맙다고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아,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뭐 엎드려 절받기를 했습니다.
뭐 아무튼 뭐 하물며 친한 친구끼리도 여행하면서 많이 싸운다는데 외국인이랑. 아무튼 이렇게 하장에서의 마지막 밤은 이렇게 흘러가네요. 하장으로 가서 하노이 가는 이제 sleeping 버스를 탈 거고, 뭐 일단은 내일 폭포 가기로 했어요. 이 주변에 유명한 폭포가 있다 그래가지고 폭포 보고 이제 별로 안 추우면 수영도 하고, 일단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그만.